삼십삼 과 오천 명을 먹이심. 마가복음 육 장 삼십에서 사십사 절 말씀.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오사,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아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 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백 명씩 또는 오십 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예나 지금이나 세상에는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육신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혼의 양식도 부족합니다. 예수님은 긍휼의 마음으로 사람들의 영과 육을 위해 풍성한 양식을 공급해 주십니다. 일. 긍휼이 많으신 예수님.
예수님은 전도 여행을 다녀오느라 수고한 제자들에게 휴식을 권하십니다. 이에 그들이 배를 타고 한적한 곳에 갔지만 사람들이 알고 그곳에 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큰 무리를 보면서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들의 영혼이 목자 없는 양 같았기 때문입니다. 한참 말씀을 가르치는데 날이 저물었습니다. 어디 가서 먹을 수가 없기에 그들을 보면서 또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이에게 긍휼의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이. 제자들에게 긍휼을 기대하시는 예수님. 제자들은 그 무리를 다 먹일 수 없으니 해산하자고 제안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피곤해서 쉬고 싶은 생각이 앞섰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책임감을 가지기를 촉구하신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지만 그들에게 믿음과 책임감이 있으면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삼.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 제자들은 이백 데나리온 어치의 떡이 있어야 무리를 먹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떡이 몇 개 있는지 찾아보라고 하십니다. 한 제자 안드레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구해오자 예수님은 감사 기도를 드린 후 나누어 주게 하십니다. 놀랍게도 오천 명이 배불리 먹고도 남았습니다. 긍휼이 많으신 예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풍성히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전도 여행을 다녀와서 보고한 후 그들이 수고한 것을 격려하시고 휴식을 권하셨습니다. 하지만 한적한 곳을 찾아, 찾아갔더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벌써 알고 잔뜩 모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큰 무리를 보면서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들의 영혼을 위해 날이 저물도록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중에는 그들을 오병이어의 이적으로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남자만 오천 명이니 그 외에 부녀자들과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훨씬 더 많은 사람이 먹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영과 육을 끝까지 책임지고 먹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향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셨습니까? 긍휼의 마음을 갖고 계셨습니다. 날이 저물었을 때 제자들의 태도와 예수님의 태도가 어떻게 달라집니까? 제자들은 무리를 해산하려고 한 반면 예수님은 끝까지 보살펴 주십니다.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을 어떻게 먹이셨습니까? 한 제자가 구해온 오병이어를 들고 축사하신 후 나눠주심으로 먹이셨습니다. 인도의 로스길 선교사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인도인이고 부인 변상희 선교사는 한국인입니다. 그는 한국에서 유학하던 시절 너무 부러웠다고 합니다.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것도 그랬지만 곳곳에 교회당이 있고 십자가가 있는 한국이 특히 부러웠습니다. 가난한 조국과 영적으로 죽어가는 동족을 생각하면 눈물이 나왔습니다. 그 후 그는 인도에 돌아가 신학교를 세웠고 거기서 배출된 신학생들은 사역자가 되어 각지에 백 개가 넘는 개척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외에 미션스쿨, 병원, 고아원 등도 설립했습니다. 인도 이야기를 나눌 때면 그의 큰 눈망울에 눈물이 그렁그렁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 긍휼의 마음을 보시고 인도 땅에 놀라운 일을 허락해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나눔. 예수님의 긍휼이 우리 안에 있는지 서로 이야기해 봅시다. 기도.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긍휼을 베푸는 제자가 되게 하소서. 적용. 예수님의 긍휼을 받은 대로 이웃에게 긍휼을 베풀어 봅시다.